근데 제가 자유발언하기 전에 자유발언하고 좀 무관한 거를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시장님이 시간을 조금 의장님이 시간을 조금 빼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은 우리 선출직 공직자들은 표를 먹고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표에 굉장히 민감하거든요. 근데 의정활동은 이제 3년 이렇게 되고 이제 4년째 접어들기 직전인데, 3년 전에 사실은 선거를 치르기 위해서 동분서주할 때 박재영이란 사람을 당선시키지 않으려는 온갖 우리 마타도어라고 하죠. 소문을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퍼뜨리는 거, 이런 부분이 굉장히 행행했던 기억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도 아, 의원이 되면 모든 것이 다 깨끗이 털어지겠지. 그리고 나서 의정활동으로 평가받을 거니까 의정활동을 열심히 해가지고 그렇게 새로운 이미지도 만들고 평가를 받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뭐 얼마 전에도 제가 사슴 농장을 하는데 보약을 팔아가지고 재질이 나빠가지고 아마 재판에 회부돼가지고 처벌을 받아서 의원직을 상실할 거다. 그리고 그래서 정치 생명이 끝날 거다. 이렇게 열심히 떠들고 다닌 사람을 제가 알죠, 누군지. 근데 다시 공식적으로 말씀드리자면 혐의 없음으로 판결이 났다는 것을 또 강조하고 싶어요. 이 말씀을 왜 드리느냐 하면 시장님과 관련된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그래. 성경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전 크리스찬은 아니지만 입으로 들어가는 것은 더럽지 아니하되 입에서 나오는 것이 더럽느니라, 이렇게 하면서 세치 혀로 다른 사람의 가슴에 상처를 주지 말 것을 이렇게 명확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앙인이란 사람들이 스스로 세치 혀로 다른 사람의 상처를 주는 것을 거침없이 하는 모습을 보면서 좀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똑같은 이야기를 드리는데 소설 하나 말씀드릴게요. 뭐냐면 제 친구가 정혜정인데 흥천 살아요. 그래서 보리축제 이번에 한다고 해가지고 막 홍보하고 다니더라고요. 근데 그 친구가 엊그제 와가지고 저한테 하소연을 하는 거야. 박 의원님, 나 이 억울함 좀 풀어달라고. 그래서 무슨 일입니까? 그랬더니 나 박수종 팀장을 전혀 몰라요. 그래. 무슨 얘기냐. 박수종을 당신이 잘못해가지고 박수종 6급에 보직까지 빼앗기게 해 만들지 않았느냐. 그랬더니 전혀 박수종을 만난 적이 없대. 황당한 일이죠. 저는 어떻게 이야기를 전해들었냐 하면, 정혜정이란 친구가 정혜정이란 친구가 문화관광과를 가가지고 나 이러이러한 축제를 하려고 하는데 좀 도와주세요 그랬더니 그 담당자가 이것은 내가 감당할 수 없으니까 시장님께 직접 말씀드려라 이렇게 거절했대. 근데 어느 날 우연히 시청을 지나가는데 정혜정이란 친구를 만나서 박수종 팀장이 그 정혜정이란 친구를 시장님실로 안내해가지고 시장님하고 만나게 해드렸다는 거야. 거기서 이야기를 해가지고 시장님이 화가 나가지고 그 박수종이한테 엄청나게 그 박수종을 질타했다. 이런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 근데 어제 엊그제 확인해 보니까 완전 소설이야. 그런 적도 없었고 그러한 예도 없었고 정혜정과 박수종이는 만난 사실도 없다. 이렇게 하면서 해명을 해달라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부탁드리는 겁니다. 정말 우리 공직자들 여주시 엘리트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여주시를 선도적으로 변화시켜 나가고 발전시켜 나가는 중추 세력들 아니겠습니까? 적어도 어떠한 이야기, 누군가를 음해하는 이야기, 누구를 비판하는 이야기가 돌면 적어도 그것이 왜 그럴까? 어떤 이야기일까? 누가 만들어낸 걸까? 적어도 의심하는 지성이 되어주기를 부탁드리고자 좀 말씀드리고요. 제 정혜정 친구라는 제 친구가 쓴 누명도 공식적인 자리에서 한번 벗어주고 싶어서 잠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제 자유 발언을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집에 가면은 제일 즐거운 게 저녁 TV에서 쏟아지는 뉴스를 보는 게 정말 즐겁습니다. 전에는 집에 가도 TV 뉴스가 나오면 틀어버리고 다 거짓말인데 다 왜곡되고 있는데 저거 들어서 뭐해 이러고 안 봤거든요, 솔직히. 근데 요즘은 TV에서 보여지는 모습이 아주 감동을 주고 그 다음에 때로는 눈물도 흘리게 만들고 가슴을 굉장히 부풀어서 그 감동을 받게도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새 정부가 출범해가지고 문재인 대통령이 보여주는 모습이, 다시 말해서 자켓을 벗을 때 비서가 이것을 받아들려고 하는 모습, 그 다음에 식사 후에 오찬 후에 비서들과 커피 한 잔을 들고서 산책을 하면서 대화를 나누는 모습, 그리고 청와대에서 내가 먹는 밥값, 내가 사적으로 쓰는 비용은 내 월급에서 공제하라고 지시하는 모습, 그리고 우리 얘기하는 특수활동비를 절약해가지고 53억 원을 청년 일자리 만드는데 쓰도록 하겠다고 하는 것. 이러한 내용들을 지켜보면 지극히 상식적이고 평범하고 합리적이고 투명한 정의로운 권력에서는 반드시 행해야 될 모습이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그러한 모습을 바라보면서 칭찬을 하고 감동을 받고 그리고 박수를 치는 이유는 되돌아보면 우리가 살아왔던 과거는 얼마나 비상식적이고 몰상식적이고 권위적이고 왜곡되고 부정의하고 이런 사회였었던가, 이것을 반증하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러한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의정활동한 지도 3년이 됐다고 이렇게 말씀드렸고 조만간 4년이 되면 다시 선거를 치러야 되겠지요. 그런데 3년이 지나면서 며칠 전에 제 방 앞에 이렇게 쫙 붙어있는 액자를 다시 한번 보게 됐습니다. 거기에 뭐라고 써있느냐면 한문으로 뉴 평안 공완이 이렇게 써 있습니다. 편한 것에 익숙해져서 평화로움을 받아들이고 나태해지는 것을 두려워해라. 3년을 돌아보니까 저도 많이 나태해져 있다. 아니면 어떤 권위에 길들여져 있다. 어떤 갑질의 문화에 어쩌면 녹아들어가고 있지 않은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회적 약자와 더불어서 행복한 세상을 만들고, 그래서 사람의 향기가 가득한 사람 사는 세상을 만들겠다고 주장하고 그렇게 노력해왔던 저 자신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아, 이렇게 하다가는 누군가에 의해서 다시 비판받고 당신들은 늘 그 자리에 가면 똑같은 문화에 젖어서 똑같은 행태를 보여주고 똑같은 갑질의 자리를 유지하게 되지 않을까, 이런 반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공직자들뿐만이 아니라 특히 우리 의원들, 특히 저 자신을 향해서 날리는 비판의 칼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의정활동을 하기 전에는 행사 들러리형 의원하지 않겠다. 그래서 지금까지도 행사 거의 참여하지 않으려고 발버둥을 치면서 의회에서 활동하는 내용으로 평가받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사 참여는 의정활동의 연장이라는 생각 속에서 가능한 여주시가 주관하는 행사나 각 읍면동이 주관하는 행사는 가능하면 참여하려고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행사 참여를 하다 보니까 엊그제도 이런 현상을 발견했습니다. 뭐냐면 제가 행사장에 가니까 직원이 그러더라고요. 의원님, 저 앞좌석으로 가셔야지요. 아니, 됐어요. 그러면서 뒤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 만나는 공직자들마다 의원님 앞으로 가셔야지요, 이런 얘기를 해요.
앞으로 가는 게 맞는 건가요? 지정된 좌석이 있는 건가요? 그리고 의원이기 때문에 반드시 앞자리에 앉아서 그 권세, 권위 이런 걸 누려야 되는 건가요? 전 이제 권위적인 모습을 버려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가능한지 어떨지 모르겠지만 시장님께 공식적으로 부탁을 드리고 싶어 하는 겁니다. 이제 행사장에 시장, 의장, 도의원, 시의원, 경찰서장, 무슨 무슨 조합장 뭐 이렇게 해서 이름 붙이는 거 없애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권위에 의해서 자리 매겨지는 거 이제 벗어 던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는 순서대로 자리에 앉아서 행사에 참여하는 게 얼마나 자연스럽고 평범한 사람들의 모습이겠습니까? 시장님, 이제 우리 권위 벗어던지고 그런 문화, 그런 행사 한번 시장님께서 멋지게 사람의 향기가 날 수 있게 이렇게 좀 만들어 주셨으면 어떨까 하는 제안을 한번 드려봅니다. 또 하나 말씀드리면 며칠 전에 금사참외축제를 참석했는데 내빈을 소개하는데 어떻게 소개를 했냐면 윤희정 의원이 보통 저보다 앞에 이렇게 소개가 됩니다. 근데 윤희정 의원 앞에 저를 소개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인지 굉장히 미안하고 부담스러운 거예요. 왜? 의회는 우리도 모르게 서열이 이름이 매겨져 있습니다. 의장, 부의장 하면서 그 다음에 나이 순으로. 그래서 오늘 아침에 제가 출근해서 뭐라 그랬냐면 나이가 벼슬이냐? 제가 그 얘기했습니다. 나이 벼슬 아니지 않습니까? 나이는 단지 동방예의지국 예절이 있는 나라라서 존중해줘야 할 의무, 존중해줘야 할 필요성은 있지만 저는 나이는 벼슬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언젠가 여주시 의회도 나이 순으로 매겨진 순서를 뒤집으려고 노력은 하겠지만 이제 우리 그 나이에 의해서 권위를 부여하는 모습, 그리고 정해진 순서, 누군가에 의해서 강요된 이 순서도 깨트리는 용기가 필요하지 않을까, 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 이제 세상도 변하고 사람도 변하고 그래서 문화도 변하고 세태도 변하는데 변화하지 않는 이곳 여주시의회, 여주시청 그리고 공직이 자리하고 있는 부분에 이제 새로운 문화, 새로운 질서, 그리고 자유롭고 민주적인 이러한 질서를 만들어냅시다. 탈권위적인 새로운 모습을 한번 만들어 갑시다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는 뭐 저도 생각하고 있었던 건데 아까 이상춘 부의장님이 저한테 오셔가지고 가뭄 대책 특별위원회 활동을 좀 했으면 어떻겠느냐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뭐 그건 차후의 문제고 요즘 가뭄이 굉장히 심해가지고 농민들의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어제 TV 잠깐 뉴스를 보니까 논바닥이 거북등처럼 쩍쩍 갈라져 있는 모습이 이제 화면에 잡히는 모습을 보면서 많이 안타까웠습니다. 그리고 특히 여주라는 지역은 가뭄이나 홍수가 그렇게 심하지 않아서 좀 복받은 땅이다, 그리고 풍요로운 땅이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제 주변에 아직도 물이 부족해서 물을 못 내는 분들이 꽤 여러 분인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많이 안타까운데 시장님께 이제 공식적으로 제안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여주시에 골프장이 20개가 넘습니다. 골프장 다 대형 관정 파고 있습니다. 특히 가남읍 지역의 아리지 골프장이었던 지금은 군대로 바뀐 군골프장으로 바뀐 그 아리지 골프장에는 남한강물을 끌어들이는 공사를 해가지고 남한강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실제 그 골프장에서 농업용수로 제공할 수 있는 가능성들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시장님, 어떻게 그 가뭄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농업용수를 공급하는 거, 그 점동면에서 만들어진 그 농어촌 용수 개발 사업은 앞으로도 한 8년 정도 있어야 그 완공이 가능한 거니까 지금이라도 각 지역의 골프장과 연계지어서 가뭄을 해결할 수 있는 그 농업용수를 공급할 수 있는 그 계약을 맺을까요? 아니면 합의를 볼까요? 뭐 이런 것을 가능하게 할 수 있는 TF팀을 만들어서 운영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는 이상춘 부의장님이 지난번에 가남과 여주 간에 회전교차로 2개 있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잘못됐다고 질타를 하셨는데 저는 애초부터 회전교차로 잘 만들었다고 아주 지지하는 사람이거든요. 더 많은 곳에 회전교차로를 만들어서 사실은 원활한 그 교통소통을 만들어야 되지, 가능하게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가남에서 이렇게 오다 보면 회전교차로 앞에서는 의무적으로 속도를 줄여야 회전교차로를 돌아오는 것이 좀 편리하거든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속도를 줄이지 않고 같은 속도로 오다가 급정거를 하면서 회전교차로를 진입하기 때문에 많은 위험에 직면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러면서 오면서 오늘 뭔 생각을 했느냐 하면 다른 지역에 갔을 때 굉장히 신선하게 봤습니다. 속도 표시하는데 60, 70, 80 했는데 LED 등으로 반짝반짝반짝해서 눈에 확 들어오게 하더라고요.
회전교차로 LED 등으로 해서 반짝반짝반짝 해가지고 눈에 확 들어오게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여주 다니면서 LED 안내 간판을 본 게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거의 못 봤다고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적절할 것 같습니다. 저는 비용이 얼마가 들지 모르겠지만 정말 시민의 안전을 위해서 도로 주변에 표시된 그 안내 간판을 LED 등으로 전면적으로 교체해서 시민들의 안전을 도모하는 정책을 펼쳐주셨으면 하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제가 그 자유발언을 정리하는데 우리 공직자들한테 늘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똑같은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여주 시민이 행복하고 여주 시민의 행복을 위해서 우리가 마음을 모으면 그것은 언제든지 현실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혼자서 꾸는 꿈은 늘 그냥 꿈으로 남아있지만 여럿이 같이 꾸는 꿈은 현실이 된다고 했습니다. 우리 여주 시민의 행복을 위해서 840여 공직자들의 따뜻한 마음을 하나로 모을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